안녕하세요. 저는 껨준입니다. 오늘 해볼 것은 그냥 그래도쟁인데요. 오늘은 제가 미래편 이 장 달을 진짜 깨보려고 합니다. 제가 깨려고 이거 세편 삼 장, 아니 미래편 일 장까지 보물을 다 모았습니다. 아, 진짜 힘들었다. 그러면 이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. 들어가자. 가자. 네 개를 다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. 이게 진짜 어렵더라고요. 아, 진짜 껨준. 음. 일단 얘를 보여줄게요. 음, 뭐 퓨즈가 잘 멈춰주네. 그러자마자 바로 오케이. 좋았다. 뭐야, 레이 왜 이렇게 좋지? 응? 어, 잠시만요. 레이지? 어, 죽으면 안 돼요. 죽지 마. 오케이. 이제부터 계속 다 봅시다. 우리 양콤이, 오케이. 양콤 잘해줄 수 있지? 양콤. 예, 예. 다 뽑아, 다 뽑아. 아니, 추격 제한 너무, 이건 에버 참지인데. 오케이. 어, 그래도 잘 되고 있어요. 잘 되고, 오케이. 한 번 미, 미룬 건가? 한 번 미룬 건가? 어, 어쨌든. 한 번 미룬 것 같아요. 이걸 한 번 미네. 너무 좋았다. 진짜 어려웠는데. 과연 깰 수 있을 것인가, 껨준은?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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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나요, 껨준? 오케이. 흑수 어쨌든 살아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것은 희소식이죠. 그래, 이렇게 때려, 때려, 오케이. 아, 안 죽었어? 야, 빨리 죽어, 곰돌아. 아, 아휴, 진짜. 이, 그, 이러면 조금 상황이 나빠질 수도 있어요. 광모, 광모, 어, 어, 멈춰, 그렇지.
안 돼. 아니, 무트 일회용급이야. 아, 오케이. 어, 근데, 곰돌이 죽였습니다. 이거 희소식이에요. 희소식, 희소식. 와, 야, 너무 세. 근데, 그 흑수가오 나왔습니다. 이것도 희소식이에요. 희소식이 두 개다. 어, 오케이. 좋았어. 진짜 깰 수 있나, 진짜? 진짜 깰 수 있어? 진짜! 깰 수 있나? 진짜 깰 수 있나? 오케이. 오! 돈, 돈 나왔습니다. 우리 그, 걔, 걔, 걔 누구였지? 여기 누구였냐? 아, 어, 뭐였지? 생각이 안 나. 어쨌든. 음, 음, 다 죽었어. 아니, 흑수가오는 살아남았지만. 그래도 아직은, 어, 잠깐만요. 왜 이렇게 어렵냐? 스피드업을 땡겨보겠습니다. 뭐지? 스피드업 땡기면 왜 더 잘 되는 것 같지? 뭐지? 뭐지? 한 번 더 밀었어. 뭐지? 어? 뭐지? 아니, 이거, 이거 스피드업 계속 해야겠는데? 야, 뭐냐? 이거. 이건 무슨 상황이지? 오케이. 떠있는 쪽이어가지고 완전 데미지 잘 받고. 좋았다. 좋았다, 좋았다. 좋았습니다. 아니, 아, 이제 진짜 깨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어렵네. 그냥 이거 내가 다 깨면 깨, 깰 줄 알았는데, 와. 이래도 안 깨진다고? 아니야, 깨졌겠지. 깨졌지. 바로 레이를 뽑아줍니다. 레이가 좋네요. 레이가 아주 좋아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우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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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응? 잠깐만. 야, 너가 그렇게 간다고? 안 돼, 안 돼. 아! 오, 그래도 쿨타임. 오케이, 됐어. 됐어, 됐어. 할 수 있다, 껨준. 으. 오, 그렇지, 멈췄다. 멈췄다. 에, 멈췄지롱. 멈췄지롱, 얄밉지롱. 음. 여기 스피드업 해야 더 잘 되네. 더 잘 되네, 스피드업 해야. 야, 그래도 진짜 잘 되고 있는데? 그 한 번 밀었어. 한 번 밀었어. 한 번 밀었어.
아직도 강모 살아있다는 거 희소식. 좋았어. 어, 죽었네. 바로. 바로 죽었어. 괜-, 어, 어, 괜찮아. 흑수, 살아있다는 거 희소식. 오케이. 와, 이것도 살았네. 살았어, 살았어. 우와! 곰돌이 죽였어. 와, 흑수 다 했다. 와, 한 번 더 밀었어요. 야, 이게 되네. 와, 잠시만. 야, speed up해야 더 잘 된다. 와, 야, 흑수 두 마리 쌓였다. 와, 이걸 이렇게 깬다고? 야, 진짜? 진짜, 우와. 야, 잠깐만, 이거 무한정지? 와, 대박. 미쳤다. 와, 야, 이게 두 번이 정지가 되네. 아, 이건 백 번 깼습니다. 이응지 아시죠? 와, 이건 진짜. 오, 백 번 깼다. 흑수가오도 두 마리 쌓였고, 이건 백 번 깼습니다. 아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이겁니다, 여러분들. 깼습니다. 와. 오, 뭐야, 최고급이 나오네. 우와. 제가 안 모아도 되겠다. 오미르페드 새로운 장이 출연했습니다. 양콤보의 새로운 힘을 획득했고, 이엑스 캐릭터 삼형태 획득. 와, 이거 엄청 어려울 것 같은데 안 깰 수 있을 거예요. 음. 와, 오십 개. 와, 육백구 개입니다. 잠깐만, 이거 초의 한정으로 뽑아야겠는걸? 언젠가? 음, 나, 이래. 와, 드디어, 드디어, 이, 음, 이거였나? 지금 경험치가 부족해. 됐다. 솔직히, 미래편 이 장 그걸 다 깨는 거는, 솔직히, 레이가 다 했어. 레이가 다 했어. 얘를 진화시켜봅시다. 아, 고양이 발키리, 고양이 발키리진, 고양이 발키리 성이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제가 미래편 이 장 달을 깨봤습니다. 와, 다음에는, 음, 이 미래편 삼 장 푸시도 계속 해볼게요. 그러면 껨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껨빠. 내가는 너무 좋다.